안녕하십니까. 2014년의 마지막 주입니다. 개인이나 가정이나 지역사회나 국가나 한 해를 이렇게 돌이켜봅니다. 농부가 다음해 농사를 위해서 땅에 거름을 넉넉히 뿌리듯이 개인이나 사회도 다음 해를 위해서 거름을 충분히 뿌려야 하겠습니다. 과연 한인사회는 어떠한 토양을 마련하고 있는지 생각하게 하는 시간입니다. 한인들의 특성을 조지훈 선생께서는 달인적이며 고립적이라고 평가한 적이 있습니다. 주변 강대국들과 적응성이 좋은 반면, 그 달인적인 반면 고립적이고 개체적인 보수성이 강하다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함석헌 선생께서는 깊은 사색이 결여되어서 스스로 커지지 못하였다고 자책을 했고, 우리의 장점인 어짐의 착함, 날쌘의 용기, 지혜로운 덕성 등을 키우고 고난의 정면 돌파할 것을 피력하셨습니다. 현재 한국의 경제력은 국력이 세계 10위권에 이르지만 남북은 분단 상태입니다. 한편 미국 내 불법 체류 한인 등 중에서 병원이나 시설에서 퇴원 명령을 받아도 갈 곳이 없어가지고 그곳에서 대책 없이 머물러 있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 한국 정부의 이분들을 한국적을 가진 분들이니까 한국으로 보내드리면 어떻겠습니까 할 때에 이를 수용하기보다는 참 대안이 없어서 못 들은 척하고 있는 것이 한국 대한민국의 태도이기도 합니다. 미국 내 한인 봉사기관에서 불법 체류자들을 위해서 봉사를 하고 있지만 질병이 있는 분들께서는 그런 그분들에 대한 충분한 서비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분들에서는 가끔 병원에서 객사하시는 경우로 생을 마감하는 경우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못하면 미국 내 한인 사회에서라도 보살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개개인의 생명이 측은하고 또한 한국인이기에 우리 손을 내밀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러한 요구를 감당하기에는 아직 먼 곳에 있습니다. 그러한 토양을 만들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한인사회의 토양을 풍부히 하는 것은 한인들 모두가 할 일이지만 개개인이 할 수 없기 때문에 비영리 단체를 만들어서 힘을 합쳐가지고 그 비영리 단체라는 것이 공적인 일을 할 수 있게끔 또 공적인 일에 초점을 맞추고 한인사회의 토양을 가꾸는 책임을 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한인사회는 다양한 모습의 비영리 단체가 있습니다. 가장 많은 숫자는 종교기관들입니다. 또한 비영리 봉사기관들이 있고 각 지역의 한인회들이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형태의 비영리 이익단체들이 있습니다. 과연 그들이 깊이 생각하고 한인사회에 거름을 주고 있는 기관들인지 아니면 나의 이익을 위해서 비영리라는 특권을 이용하고 있는 것인지 생각해 볼 때입니다. 한인 이민사회가 2세 3세로 이어지는 현 시점에서 한인사회 토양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하고 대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1세들이 이에 대한 대안을 만들지 못한다면 2세 3세들은 더욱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비영리 단체들은 심도 있게 고민해야 할 문제입니다. 과연 내년에는 한인사회에 어떠한 거름을 뿌릴 것인지. 종교단체는 단체의 성장과 이익에 앞서 한인사회에 도움이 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조용히 실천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봉사기관들 또한 본연의 봉사 업무에 충실하고 1세와 후세들이 뿌리를 내리는 그러한 일, 타민족과의 유대, 미국에 대한 기여 방법은 무엇인지를 진솔하게 고민하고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유태인들 회당처럼 한 건물에서 종교와 일상 서비스 프로그램과 지역사회 모임이 함께 이루어질 수 있는 열린 마음과 열린 운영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각 개인들의 입장에서도 이제 큰 그림을 보고 종교단체이든 봉사단체든지 한인회든지 어떤 단체에 내가 속해 있든지 내가 속한 단체가 한인사회에 어떤 거름을 뿌리고 있는지 평가하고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개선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한인사회의 토양이 옥토로 변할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개개인은 떠나갑니다. 그러나 한인사회의 그 공적 기관들은 남아서 한인들과 미국에 희망을 주는 실체로 성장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새해 시청자 여러분들의 가정과 그 사업에 하나님의 은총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